수경아, 이것도 구해야 되겠다.
아, 있어?
엊그저께, 응, 엊그저께 얘 먼저 구해야지.
그러면 요거, 이게, 요거를 잘라서 들어가서 자를까?
그러자.
자를까?
11월은 흙을 위한 달, 흙을 갈아엎고 일구는 달. 삽 한가득 흙을 퍼올릴 때면 마치 맛난 음식을 한 숟갈 퍼올릴 때처럼 입에 군침이 돌며 행복한 기분이 든다. 질 좋은 흙은 훌륭한 요리와 마찬가지로 너무 기름지거나 더부룩하지도 차갑지도 너무 질거나 푸석하지도 딱딱하거나 버석거리거나 날비린내가 나지도 않는다.
아,
<laughs> 갓 구운 빵이나 진저브레드, 케이크, 잘 발효된 반죽이 연상된다. 고슬고슬 부서져 내리되 너무 덩어리져서는 안 되며 삽을 꽂아 넣었을 때 쩍쩍 금이 가서도 질척여서도 안 된다. 너무 쉽게 말라붙지도 단단하게 굳어서도 안 되며 구멍이 숭숭 뚫리거나 진득하게 뭉쳐져서도 안 된다. 한 삽 가득 갈아엎었을 때 기분 좋게 숨을 내쉬며 자잘하고 폭신폭신한 경작토로 부서져 내려야만 좋은 흙이라 할 수 있다. 그야말로 군침 돌 만큼 맛있어 보이는 흙. 사람 손에 의해 잘 길들여진 고귀한 흙. 깊은 풍미와 촉촉함을 간직한 흙. 물과 공기가 고루 스며들며 살아 숨쉬는 흙. 부드럽기 그지없는 흙. 간단히 말해 좋은 흙은 좋은 사람과 비슷한 성질을 지녔다.
음,
험난한 인생사에 이보다 더 위안을 주는 존재가 또 어디 있으랴. 정말 너무 흙에 대해서 너무너무 진짜 나 이거 읽고 형님 생각났어.
맞아. 야, 진짜, 진짜 공감이 되는 게 내가 이번에 길을 닦으잖아.
그치? 음, 어,
길을 닦으는데 이게 모래가 필요해.
예,
그래서 모래를 막 그 골라서 이렇게 갖다가 해놓으면은 너무 막 기분이 좋고 또 자갈이 필요할 때는 자갈을 또 갖다가 이렇게 해놓으면 그게 한 켜 한 켜 이렇게 다져지는 그 행복감이 진짜 말할 수 없어.
어, 어, 맞아.
그래갖고는 또 그렇게 해놓고 나니까 또 옆에서 포크레인 작업을 한 거야.
어, 어,
그걸 포크레인으로 하나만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두 개를 해준 거야.
어, 어, 그랬어?
그래갖고 흙이 속하니 쌓이니까 너무 행복했지.
아니, 우리가 먹을 거나 쌀이 수북해야 행복한데 이게 농사를 짓다 보니까
음, 흙이 한 줌도 아까워.
그죠.
음.
그래가지고는 그 수북한 산더미가 그게 두 개인데도 이게 크다 보니까 그렇게 많더라고, 흙이.
음,
그래갖고 그걸 또 다 해서 막 낮은 데다가 다 채우고 막 이거를 하면서 이렇게 돌아다 보면은 그게 막 평평해지고 이러면
채우고, 음,
뿌듯하고. <laughs>
마음이 정말 이 말, 여기에 이 말이 나 진짜 한삽 한삽 정말로 그게 와닿아.
너무 와닿죠.
아,
나 그래서 이거 읽으면서 나는 옛날에 흙에 대해서 진짜 이 좋은 흙이다 이런 거 알지를 못했는데 이거 농사 짓다 보니까 이걸 읽으니까 내가 심지어 그랬다.
음,
흙이 너무 예쁘고 좋으면은 한 숟갈 떠먹고 싶은 거야. 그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음.
이상하대, 그거.
그래, 그래, 그래. 그래갖고, 그런데 이제 흙을 이렇게 사용하다 보니까 밭에는 이제 정말 좋은 흙, 거름진 흙, 기름진 흙 이런 게 좋은데 또 자갈은 자갈대로 너무 소중하니 필요하고 모래는 모래대로 이게 또 쓰임 그게 다 해서 어떤 흙이 좋고 나쁘고가 없다고 나는 느꼈어 이번에.
음, 쓰임이. 어. 형님은 진짜,
그리고 그 자갈 한 주먹도 정말 귀중하고 막 그냥 쓸려 내려갈까 봐 그거 하나 다 그냥 하고 이게 그렇게 돼. 그래서 아 이게 정말 그런 것도 다 하나하나 자갈은 정말 이 밭에서 필요 없는 존재야.
어, 그렇죠.
어, 그 정말로 필요 없는 존재인데 또 그런 데 그렇게 꼭 쓰임을 받게끔 또 있고 그래서 이게 필요 없는 게 없는 거야.
정답. 너무, 너무, 아.
내가 이번에 많이 느꼈어 그거 하면서. 그래갖고 그 자갈 하나라도 어디로 굴러갈까 봐 막 소중하니 끌어들이면서 이게 작업을 했다.
아니, 허리 안 좋으시다 그러면서 그래도 그냥 저렇게 움직이고.
그래서 농사를 지면은 철학자가 된대.
음. 맞아. 나 이러다가는 어느 때로는 또 시인이 될 것 같으다.
농사를 지면. 오, 진짜 그렇대요.
어, 막 바라보면 너무 좋으면 어머 시인이 이래서 시인이 탄생하나.
그렇대.
어, 이게 그래. 진짜.
11월 달인데 왜 흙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
음.
근데 11월에 내년을 준비를 하면서 겨울이 오기 전에 흙을 조금 손을 봐야 되는 게 있나 봐요.
또 준비를 하니까. 음, 어, 그런 것도 있고.
어.
그래서
그래서 내가 이거 한 달에 한 번씩 읽고서 형님이랑 좀 얘기를 나누려고.
알았어. 아, 너무 좋은데?
그죠?
응, 너무 좋아.
막 와닿죠?
어, 너무 와다. 그 한삽 한삽 아까 할 때, 아, 내가 저거 했을 때 그,
어, <laughs> 그 느낌 그대로.
그래서 필요치 않는 게 아무것도 없고. 응, 응.
그게 세상이 그런 것 같아요.
그 세상에 다 막, 그래, 똑같아.
세상이 그런 것 같아.
응. 정말 하찮게 얘기했던 것도 필요할 때는 너무 귀중하고.
음, 음.
응.
형님 오늘 퇴비 신청했어요.
어,
그때 말씀하셔갖고 50호?
응, 50호면 돼.
네, 50호 내년 3월에 하는 걸로 신청했고, 그리고 혹시 더 다른 거 필요한 거 있어요?
응. <laughs> 아직, 그렇지.
<laughs> 일손만 필요하지 <laughs> 퇴비 말고.
<laughs> 맞아.
그럼 겨울에 잘 먹고 몸 튼튼하게 해서 내년에도 일손
알았어.
열심히, 열심히들.
열심히 일손을 플러스 한 뭐 두 개, 세 개 되도록.
자, 고기랑 구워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예.
볼래?
오, 벌떡벌떡 살아갖고 살았어요?
오, 그래. 이것 봐, 움직이는 것 봐.
와,
어, 이거 봐.
이거 어떻게 해 먹는 거예요?
아니, 무찌개에다가 넣으려고, 원래 생새우 김장에 넣는 건데, 우리는 이렇게 해갖고, 무 지지는 데다가,
네. 맛있겠다. 음, 음. 아,
아,
무국에다 넣으면, 진짜,
안 묶어도 돼, 언니. 요
예.
이거 봐.
앞에는 가려졌으니까.
오늘은 몸보신 하는 날.
요, 오, <laughs> 살았다.
살았다, 살았어. 날씨 추운데.
괜찮아요, 언니. 옷을 두껍게 입어서. 요 허연 데가 있어서 얘를 좀 자르고.
추워서 안에 가서 자르는 거죠?
네, 추워서. 아, 이거 식을까봐. 여기서 자르면 식을까봐.
어,
그래서 누가 돈을 줄 것 같지가 않아.
어서들 앉으십시오.
아, 진짜 시원해.
이거 고기 새우 넣어서,
국물이, 어,
생새우 넣어갖고 너무 시원해.
그 고춧가루 안 넣으니까 더 시원한 것 같은데?
워낙, 예, 이렇게 해 먹으면.
왜냐면 김치가 빨가니까 이렇게 하얗게 해서 먹는 게 참 진짜 좋아.
음, 감사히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야, 진짜 끝내줘.
어? 날 추울 땐 뜨끈한 국물이 최고야.
그쵸. 오늘 손님이 이렇게 한상 차려주셔서 우리 너무 감동인데?
어우, 한강은 여기서 다. <laughs>
손님만 앞치마 입었잖아.
<laughs>
손님 앞치마.
우리 집에 오늘 손님을 시켜 먹어.
대단한 시오리들이야.
조금 멀리 봐.
응?
좀 많이 나면 다음에 또 가야 돼.
아우, 묻었다. <laughs> 여기다 갖다 붙여놓고.
그래도 나한테서 안 떨어지네.
안 내.
너 추워서 오늘 지금 특별 대우하는 거야. 잠깐만, 이거.
맛있다.
얘 오늘 처음 먹어보는 거야, 이거.